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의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만든 코코넛 머핀. 중력분 160g, 베이킹파우더 3g, 베이킹소다 3g, 코코넛 파우더 30g, 계란 2개, 우유 120g, 버터 100g, 소금 3g, 설탕 70g 준비. 중력분과 베이킹파우더, 베이킹소다는 혼합해서 체질 2회 해주세요. 볼에 버터를 넣고 믹싱을 해서 크림화 해주세요. 설탕과 소금을 넣고 서걱거리는 소리가 나지 않을 때까지 믹싱을 해주세요. 계란을 넣고 버터와 계란이 분리가 되지 않을 때까지 믹싱을 해주세요. 체질한 가루를 넣고 반죽이 희끗희끗해질 때까지 섞어주세요. 코코넛 파우더를 넣고 섞어주세요. 우유를 넣고 덩어리가 지지 않게 섞어주세요. 머핀 틀 사이즈 7.6 곱하기 4.5cm 7개 준비. 유산지를 깔아서 준비해주세요. 머핀 틀에 반죽을 한 숟가락씩 떠서 넣고 윗면을 평탄하게 해주세요. 반죽 위에 코코넛 슬라이스를 뿌려주세요. 대팬에 머핀 틀 7개를 넣고 도명 뚜껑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10단 2분 설정해서 가열해주세요. 2분 후 인덕션 4단 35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 굽기가 끝나면 틀을 제거하고 식힘망에 식혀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